자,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해당 과정에 대해서 배웠죠? 이번 시간은 티씨에이 회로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그래서 티씨에이 회로라는 게 뭐냐 알면 되겠고요. 그래서 포도당 한 분자가 산화되었을 때 해당 과정부터 쭉 진행해서 어, 생성되는 물질이 뭐냐, 요거에 초점을 맞춰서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일단 티씨에이 회로가 뭐냐, 그거부터 먼저 볼게요. 자, 티씨에이 회로를 보기 전에, 예, 먼저 보자고 해놓고, 예, 보기 전에 일단은 저번 시간에 어디까지 배웠냐면 해당해서 예, 포도당을 뭐로 바꿨습니까? 피루브산 두 분자로 바꿨습니다. 지금 이 피루브산은 어딨냐면 세포질에 있어. 왜냐면 해당 과정이 세포질에서 일어났으니까. 되겠죠? 그래서 여기 세포질입니다. 여기 세포질에 이렇게 피루브산이 있어요. 이제 이게 어디로 들어가냐면 피루브산이 미토콘드리아 내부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피루브산이 산이잖아. 그러면 산이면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죠. 그러면 내막을 그냥 통과, 막을 그냥 통과할 수는 없습니다. 전하를 띠고 있는 것들은 소수성 부위를 통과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통과, 어, 투과율이 굉장히 낮아요. 그러니까 누가 도와줘야 돼. 누가 도와주냐면 여기 수소이온 피루브산 공동 수송체가 있습니다. 여기 외막과 내막에. 그래서 수소이온이 들어올 때 얘와 같이 들어옵니다. 되겠죠? 공동수송. 그렇죠? symport죠. 어, 같이 들어와. 그래서 피루브산이 어디까지 들어올 수 있냐면 요 미토콘드리아 내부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됐죠? 네. 이렇게 바꿔가지고 이제 피루브산이 미토콘드리아 안으로 들어오는 거야. 이걸 포도당이 피루브산으로 못 바꾸면, 이거 못하면 포도당은 피, 미토콘드리아 안으로 못 들어갑니다. 요거는 이거는 미토콘드리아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수송 통로가 존재하니까. 그렇죠? 수소이온과 피루브산 공동 수송체가 존재하기 때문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자, 들어왔죠? 피루브산이죠? 자, 피루브산이 티씨에이 회로를 거치기 위해서는 피루브산의 약간의 가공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볼 때 탄소를 기준으로 보세요. 탄소가 요렇게 세 가, 탄소 세 개죠? 피루브산 하나가. 자, 요게, 자, 여기가 요렇게 티씨에이 회로라고 한다고 치면 티씨에이가 왜 티씨에이냐? 이거 설명하고 말씀드릴게요. 이게 피루브산이 티씨에이 회로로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고 요거는 음, acetyl CoA, 요거는 탄소 두 개짜리입니다. 요렇게 바뀌어야 티씨에이 회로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활성 아세트산을 다른 말로 뭐라고 부르냐면, 아니, acetyl coenzyme A를 활성 아세트산이라고도 부릅니다. 탄소 두 개짜리. 음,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 피루브산이 coenzyme A하고 결합하는 거야. 이거 조효소죠. 결합해서 acetyl CoA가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 잘 보시면 탄소가 하나, 둘, 세 개였는데 하나, 두 개가 됐죠. 즉, 이 부위가 떨어져 나가면서 요 coenzyme A 요만큼이 여기에 와서 결합한 거죠. 즉, 이 과정이 진행되면서 탄소 세 개가 탄소 두 개가 되면서 씨오, 씨오오 마이너스, 즉 이산화탄소가 떨어져 나갑니다. 씨오투가 떨어져 나오죠. 그죠? 네. 이해되겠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 과정에서 결합이 깨지면서, 이 결합이 깨지면서 나오는 에너지를 이용해서 뭐가 만들어지냐면 결합이 깨지면서 나오는 고에너지 전자를 엔에이디가 받아요. 그래서 엔에이디에이치가 한 분자 만들어집니다. 이 반응에 관여하는 효소의 이름이 피루브산 탈수소효소입니다. 자, 피루브산에서 수소 한 분자를 떼서 엔에이디한테 준다. 그래서 탈수소효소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겠죠? 그리고 씨오투의, 씨오투 형태로 탄소가 떨어져 나올 때는, 탄소가 이렇게 떨어져 나올 때는 씨오투의 형태로 떨어져 나옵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여기에 떨어진 다음에 여기에 예, 황, CoA 이렇게 붙으면 acetyl CoA가 되면서 티씨에이 회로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이 CoA가 붙어야 이게 통행증이에요. 티씨에이 회로 안으로 들어가라 라고 하는 신호가 됩니다. 그래서 탄소 두 개에 CoA 달고 음, 티씨에이 회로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엔에이디가 엔에이디에이치가 되는 건 수소를 받은 거죠. 그러면 엔에이디는 수소를 받았으니까 환원됐죠. 그러면 수소를 어디서 뗐냐면 피루브산에서 뗐으니까 피루브산은 뭐가 됐냐면 산화됐습니다. 즉 엔에이디 플러스는 피루브산을 산화시키는 산화제죠. 그죠? 그래서 이 과정을 피루브산의 산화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피루브산이 산화돼서 acetyl coenzyme A가 되면 혹은 활성 아세트산이 되면 이제 비로소 티씨에이 회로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이 해당 과정은 어디서 일어나냐면 세포질에서 일어납니다. 해당은 자, 티씨에이 회로 요 피루브산의 산화 요 과정 전체는 다 어딨냐면 이 과정 전체는 미토콘드리아 기질에서 일어납니다. 음, 위치 항상 중요하니까 잘 보세요. 미토콘드리아 내부에서 일어납니다. 왜 내부에서 일어나냐? 간단한 거야. 효소가 안에 있으니까. 그죠? 자, 그럼 티씨에이 회로 봅시다.
자, 이게 티씨에이 회로입니다. 아까 해당 과정의 열 단계 못 외우면 어쩔 수 없어. 티씨에이 회로 못 외우면 안 돼요. 이건 외우셔야 됩니다. 외운다는 게 계속 보다 보면, 보고 쓰다 보면 금방 가능합니다. 그죠? 자, acetyl CoA가 됐죠? 이게 들어오면서 누구하고 결합하냐면 옥살아세트산이라고 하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탄소입니다. 이거 기본적으로 요거 보면서 보세요. 옥살아세트산이 사탄이야. 탄소 네 개짜리. acetyl CoA가 탄소 두 개짜리. 합치면 탄소 여섯 개짜리가 되겠죠. 그게 시트르산입니다. 그래서 맨 처음 생기는 물질이 시트르산이라고 해서 시트르산 회로라고도 불러. 이 회로를, 자, 이름이 여러 개인데 시트르산 사이클이라고도 부르고, 혹은 여기서 보시면 씨오오 마이너스, 씨오오 마이너스, 씨오오 마이너스, 씨오오가 카복실기거든요. tricarboxyl기를 가지고 있는, 네, tricarboxylic acid, 즉 세 개의 카복실기를 가지고 있는 산이 만들어진다. 그게 시트르산이란 얘기죠. 네, 그래서 tricarboxylic acid, 시트르산 얘기입니다. 시트르산을 카복실기라는 화학 작용기를 기점으로 본 거야. 이게 만들어진다. 티씨에이 사이클이라고 부르고요. 혹은 이걸 발명한, 이걸 처음 발견한 사람의 이름이 크렙스예요. 그래서 크렙스 회로라고도 부릅니다. 다 똑같은 이름이죠. 음. 자, 여기서 이거 기억하세요. 자, 옥살아세트산이 acetyl CoA와 결합을 합니다. 이 acetyl CoA하고 결합을 해서, 자, 여기서 탄소 두 개가 들어왔죠? 명심. 자, 시트르산 여섯 개가, 시트르산이 탄소 여섯 개짜리입니다. 자, 여기서 아이소시트르산이 됩니다. 이거하고 이거의 차이는 요 오에이치기가 세 번째 있느냐 두 번째 있느냐의 차이죠. 어, 요, 요 오에이치기의 위치 변화, 요거는 이성질체겠죠. 그래서 이소시트르산이 되, 되고요. 그 다음에 이소시트르산이 그러면 이것도 아직 탄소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알파케토글루타르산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알파케토글루타르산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탄소 다섯 개. 둘, 셋, 넷, 다섯. 오호, 탄소 여섯 개가 탄소 다섯 개가 되면 하나가 떨어졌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산화탄소가 나오는 거고요. 이 과정에서 결합이 깨지면서 나오는 고에너지 전자, 이거 에너지가 굉장히 많은 거거든요. 예, 고에너지 전자를 엔에이디가 받아서 엔에이디에이치가 됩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음, 엔에이디가 받아서 엔에이디에이치가 되고요. 요렇게. 그래서 요 과정에서 요거 하나 만들어집니다. 이소시트르산이 알파케토글루타르산 될 때 기억? 자, 탄소 두 개 들어왔습니다. 하나 떨어져 나갔네요. 자, 여기서 알파케토글루타르산이 숙시닐 코에, 코에이 될 때, 자, 여기 보시면 숙시닐 코에이는 탄소 네 개입니다. 네 개네. 그러면 당연히 이산화탄소 하나 또 떨어져 나와야겠죠. 떨어져 나오고 이때 결합해서 나오는 고에너지 전자를 엔에이디가 받아서 마찬가지로 엔에이디에이치가 만들어집니다. 됐죠? 쉽지? 네. 그리고 숙시닐 코에이가 숙신산이 될 때, 숙신산이 될 때 코에이 떨어져 나가고요. 코에이 떨어져 나가고 지디피라고 하는 게 지티피가 됩니다. 지티피. 지티피가 가지고 있는 이 인산을 지디피한테 넘겨서 에이티피가 만들어지죠. 음. 자, 지티피가 지디피가 되면서 이 인산 있죠? 요 인산. 요 인산을 에이디피한테 줘서 에이티피가 됩니다. 즉 지티피 한 분자가 에이티피 한 분자가 된다는 얘기죠. 즉 에이티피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 과정에서. 이 과정에서 언제? 숙시닐 코에이가 숙신산이 될 때. 되겠죠? 그죠? 탄소 네 개고요. 자, 숙신산이 푸마르산이 될 때 이 과정에서 에프에이디가 에프에이디에이치 투, 즉 에프에이디가 에프에이디에이치 투가 된다는 얘기는 환원되죠. 에프에이디는 수소를 받았으니까. 어디서 받았겠습니까? 숙신산에서 받았으니까 숙신산이 산화되면서 푸마르산이 됩니다. 되겠죠? 예. 이때도 탄소 네 개고요. 푸마르산이 물 한 분자를 받아들여서 물이 첨가되면서 말레이트, 말산이 되고요. 그죠? 이때도 탄소 네 개. 탄소의 변화 없죠? 말산이 옥살아세트산이 되면서 이때 예, 엔에이디가 엔에이디에이치, 즉 요때 엔에이디에이치가 하나 더 만들어집니다. 정리하면 정리해 볼게요. 자, 정리하면 아세틸 코에이 하나가 들어와서, 네, 흰색으로 쓸게요. 아세틸 코에이 하나가 들어와서 실질적으로 생긴 게 뭐냐? 엔에이디에이치 몇 개? 엔에이디에이치, 엔에이디에이치 하나, 둘, 셋, 세 개. 그죠? 세 개. 에프에이디에이치 투 몇 개? 요거 하나.
하나. 자, 에이티피. 지티피가 만들어지는데 지티피가 지티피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에이티피로 바꿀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에이티피 하나. 이렇게 만들어진다. 기억하실 수 있겠습니까? 어, 요거 자체 다 통으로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디서 뭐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몇 개 안 돼요. 옥살아세트산이 acetyl CoA 만나서 여섯 개짜리 citrate 되고 시트르산 되고, 시트르산이 이성질체, 이성질체로 바뀌어서 이소시트르산이 되고, 이소시트르산이 알파케토글루타르산 되면서 탄소가 떨어져 나갑니다. 탄소가 떨어져 나갈 때 이산화탄소 형태로 나가고, 그 다음에 이 과정에서 고에너지 전자가 나오는데 그걸 엔에이디가 받습니다. 그래서 엔에이디에이치가 되고요. 알파케토글루타르산이 succinyl CoA가 되면서 탄소 네 개가 되죠. 이때 마찬가지로 또 이산화탄소의 형태로 떨어져 나오고, 이 과정에서 고에너지 전자가 나오기 때문에 엔에이디에이치가 하나 생기는 거고요. succinyl CoA가 숙신산이 될 때, 예, CoA 떨어져 나가고요. CoA 잠깐 붙었다 떨어져 나가고, 이 과정에서 예, 지티피가 하나 형성됩니다. 이 지티피는 지티피에 있는 인산을 떼서 에이디피한테 줄 수 있기 때문에, 고에너지 전자이기 때문에, 고에너지 인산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에이티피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 과정에서. 그리고 숙신산이 푸마르산으로 산화되는 과정이죠. 예, 산화되는 과정에서 산화가 되려면 산화제가 필요하고, 그 산화제가 에프에이디가 되는 거죠. 지가 환원되면서 남을 산화시켜주는 애. 푸마르산 되고요. 푸마르산이 물 한 분자 받아서 말산이 되고요. 말산이 옥살아세트산이 되면서 여기서 전자 하나가 나와가지고 엔에이디에이치가 됩니다. 되겠습니까? 음, 요것도 자세히 보면은, 여기 말산 자세히 보면은 여기 수소, 요거 수소가 떨어져 나가죠. 그래서 여기서 이중결합이 형성되죠. 옥살아세트산이. 그 수소를 누가 받냐면 엔에이디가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엔에이디에이치가 된다는 얘기죠. 이해되겠죠? 어. 자, 요거 효소 이름 나온 걸로 잠깐 하나 다시 볼게요. 네, 이거 좀 전하고 똑같은 겁니다. 음. 여기서부터 보면 acetyl CoA가 옥살아세트산하고 결합해서 여섯 개짜리 citrate, 시트르산 되고요. 그 다음에 시트르산이 이소시트르산 되고요. 이성질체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알파케토글루타르산으로 되면서 탄소 다섯 개가 됐고요. 이 과정을 촉진하는 효소 기억해 두세요. 이소시트르산 탈수소 효소입니다. 예, dehydrogenase가 탈수소 효소야.
여기서 수소를 떼서 얘한테 줬다는 얘기죠. 탈수소 효소. 얘한테 수소 떼서 얘한테 줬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알파케토글루타르산이 succinyl CoA 될 때 마찬가지로 탄소 줄어드니까 씨오투 빠지고 그 다음에 엔에이디에이치 만들어지고요. 어디서 뭐가 만들어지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 succinyl CoA가 숙신산 될 때, 그죠? 지디피가 만들어, 지티피가 만들어지고 이걸 가지고 에이티피를 만들 수 있다. 그죠? 그리고 숙신산이 푸마르산 될 때 에프에이디에이치 투가 하나 만들어진다. 되겠습니까? 그리고 숙신산이, 아니, 푸마르산이 말산이 될 때 물 추가되고요. 그 다음 말산이 옥살아세트산 될 때 엔에이디에이치 만들어진다. 기억. 자, 그러면 제가 해당 과정에서는 누가 주요한 키를 가지고 있다 그랬냐면 피에프케이, phosphofructokinase. 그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키를 가지고 있다. 뭘로 조절한다? 에이티피 농도. 그죠? 아니면 에이디피나 에이엠피의 농도를 가지고 조절한다. 이게 많으면 불활성, 이게 많으면 활성. 이렇게 되겠죠. 이건 해당 과정에서 얘기고요. 여기선 누가 조절하냐? 이거는 크게 세 가지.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항상 이게 중요해. 처음 시작해서 조절을 잘해야겠죠. 아예 안 들어가게 만들면 되잖아. 안 돌아갈 거면. 그죠? 여기서 이렇게 과정이 진행된다는 건 불필요한 것들이 만들어진다는 거니까 요 처음 지점에서, 해당 과정도 처음 지점에서 조절을 합니다. 더 세부적인 건 이제 대학 가시면 아주 디테일하게 배울 거니까 그때 배우시고, 일단 우리 정도의 수준에서 중요하게 보이는 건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알파케토글루타르산 탈수소 효소 요거, 요 세 가지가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예, 요거, 요거, 요게 예, 시트르산 회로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예, 이소시트르산 탈수소 효소. 음. 얘는 뭐로 조절받느냐? 엔에이디에이치나, 이것도 뭐겠습니까? Allosteric enzyme입니다. 그래서 엔에이디에이치나 에이티피가 많으면, 생각해보세요. 이게 많다는 얘기는 지금 내 몸에 에너지가 충분하다는 얘기죠. 에너지가 충분하다는 얘기는 티씨에이 회로가 돌아갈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결국 에너지 만들어내는 건데, 그쵸? 어. 그러니까 이 효소가 불활성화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스톱. 그러면 이 뒷과정은 다 일어나지가 않는 거죠. 시트르산 회로가 멈추게 됩니다. 이게 많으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티피가 많다는 얘기는 에이티피가 많으면 뭐야? 에이티피가 많으면 해당도 멈춰. 시트르산 회로도 멈춰. 왜냐면 만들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쓸데없이 내 몸에 저장되어 있는 산을 낭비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절을 한다. 아, 이게 조절이 되는구나. 그 다음에 어디서 뭐가 만들어지는구나. 어, 요런 거는 확실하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그럼 언제 활성화되겠습니까? 엔에이디가 많거나 혹은 에이디피나 에이엠피가 많을 때, 이때는 활성화되겠죠. 부족하니까, 에너지가 부족하다는 얘기니까, 그렇죠? 이해되겠죠? 음. 그래서 요 시트르산 회로 요거는 외우세요. 외우셔야 됩니다. 효소 이름까지는 몰라도 되겠지만 요거 정도 기억 잘 하시면 되겠어요. 이름도 쉬워요. 시트르산이 만들어진다고 해서 시트르산 합성효소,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소시트르산이 여기 수소 떼서 여기다 붙여준다고 이소시트르산 탈수소 효소. 여기도 알파케토글루타르산에서 수소 떼서 여기다 붙여준다고 알파케토글루타르산 탈수소 효소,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여기서 보면 숙시닐 코엔자임 A가 합성, 여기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름을 숙시닐 코에이 합성효소 뭐 이렇게도 붙이는데, 자, 근데 예, 이름이 이름이 그래요. 원래 여기는 숙시닐 코엔자임 A 뭐 분해 효소 이렇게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요렇게 가는 것도 이 효소가 촉매를 하기 때문에 숙시닐 코엔자임 합성 효소라는 말이 허용이 되기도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가는 방향도 이 효소가 관여를 하기 때문에 가역적인 반응이죠, 이거. 그죠? 그 다음에 숙신산에서 수소 떼서 에프에이디한테 붙여준다고 숙신산 탈수소 효소. 탈수소 효소가 붙을 때는 에프에이디나 엔에이디가 만들어진다는 거 기억하세요. 네, 어렵지 않게, 어렵지 않게 기억할 수 있겠죠? 네, 여기도 보시면 말산 탈수소 효소. 그럼 뭐야? 말산에서 수소 떼서 여기다 붙여주는 거 탈수소 효소. 탈수소 효소 붙는 게 요거, 요거, 그 다음에 탈수소 효소 요거, 요거. 근데 이때 엔에이디에이치, 이때 에프에이디에이치, 이때 엔에이디에이치, 이때 엔에이디에이치만 떨어지는 거 보이죠? 되겠죠? 이름 붙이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이런 거를 기억하시면서 회로 전체를 기억하시면 좀 더 기억이 잘 될 겁니다. 되겠죠? 예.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이 지금 머릿속에 떠올라야 되는 건 결국 지금, 자, 새로운 장에다 정리해 볼게요. 그래서 결국 지금 포도당 하나가 여기까지 왔다. 뭐가 만들어졌느냐? 포도당이 해당 과정 거치면 글씨 죄송합니다. 피루브산 두 개가 됩니다. 이때 뭐가 만들어지냐면 순수하게 만들어지는 거 에이티피 두 개, 엔에이디에이치 두 개. 됐죠? 자, 피루브산이 활성 아세트산 낼 때 아세틸 코에이죠. 요거 탄소 두 개고 요거 세 개니까 씨오투 빠지겠죠. 그 다음에 이 과정에서 씨오투 빠지면 무조건 뭐 하나 만들어집니다. 결합이 깨졌으니까. 이 과정에서 엔에이디에이치 하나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름을 피루브산 탈수소효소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야. 되겠죠? 근데 이런 피루브산이 지금 두 개잖아. 요것도 두 개죠. 두 개니까 요것도 두 개. 이때 엔에이디에이치 두 개 만들어지죠. 지금 포도당 한 분자 기준입니다. 그리고 요것만 생각해 볼게요. 요게 이렇게 티씨에이 회로를 돌면, 자, 티씨에이 회로를 돌면 엔에이디에이치 세 개, 에프에이디에이치 하나, 에이티피 하나. 근데 이런 게 두 개 있으니까 여섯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태까지 총 만들어진 거 엔에이디에이치 둘, 둘, 여섯, 열, 에프에이디에이치 둘, 에이티피 둘, 둘, 넷. 이거 머릿속에 떠오를 수 있어야 됩니다. 됐죠? 그러면 여태까지 우리가 만든 것 중에 실제로 우리 몸이 이용할 수 있는 건 에이티피밖에 없어요. 그래서 에이티피 총 네 개만 이용할 수 있고 나머지 엔에이디에이치 열 개, 그 다음에 에프에이디에이치 투 두 개. 이거는 지금 현재 수준으로는 쓸 수 없는 에너지입니다. 에너지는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것들을 에이티피로 바꿀 수 있는 환전소가 필요해. 그게 전자전달계고 다음 시간에 배울 겁니다. 자, 티씨에이 회로 여러분도 충분하게 꼴랑 몇 개 안 되니까 기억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 이번 시간 고생하셨고요. 전자전달계 해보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어요.